내 아기가 갑자기 심장정지로 숨을 쉬지 않는다면? 썬베이비 인형으로 영아 심폐소생술 학습하기. 안녕하세요. 모두의 안전을 생각하는 기업 태양입니다. 최근에 심폐소생술을 통해 생명을 구하는 희소식이 뉴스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 이태원에서 안타깝게 일어난 참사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심폐소생술에 대한 중요성과 그에 따른 교육이 중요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나 교육기관에서는 심폐소생술 교육이 의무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심폐소생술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때문에 생명을 구하는 소식들을 많이 접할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심폐소생술과 아기에게 하는 심폐소생술 방법이 다르다는 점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영아는 신체적으로 모든 기관들이 완전히 발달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기에게 적합한 심폐소생술을 실행하셔야 합니다. 썬베이비 인형을 통해 오늘 여러분들께 영아 심폐소생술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영아의 반응을 살피기 위해 발바닥을 두드리거나 손가락을 튕기면서 큰 소리로 의식을 확인합니다. 둘째, 주위에 사람이 있다면 한 사람을 가리켜 도움을 요청하거나 혼자 있는 경우 직접 119로 신고를 합니다. 셋째, 5에서 10초 이내에 영아의 호흡을 확인합니다. 넷째, 아기의 양 젖꼭지를 연결하는 선을 가상으로 그어보고 선의 중앙 바로 아래에 두 손가락을 위치합니다. 다섯째, 가슴 두께의 3분의 1 이상 또는 약 4cm 깊이로 가슴을 압박합니다. 이때에 1분에 100에서 120회가 이루어질 수 있는 속도로 정확하게 30회씩 압박을 해줍니다.
여섯째, 30회 압박 이후 턱을 살짝 들어올려 영아의 기도를 확보시켜 줍니다. 이때 턱을 지나치게 들면 오히려 기도가 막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곱째, 영아의 입과 코를 모두 덮고 1초씩 2번 인공호흡을 실행합니다. 만약 인공호흡이 어려울 경우에는 가슴 압박을 계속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0회 가슴 압박과 2회의 인공호흡을 반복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영아 심폐소생술은 성인 심폐소생술과 같이 한 생명을 살리는데 꼭 알아야 하는 필수 상식입니다. 저희 태양에서 제작한 썬베이비 인형은 영아 심폐소생술을 미리 학습할 수 있는 기능이 내재되어 있으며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보면서 영아 심폐소생술을 확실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얼한 인형의 반응, 기도 폐쇄 시 응급처치, 일상 돌봄 기능, 돌발 상황 기능 등 15가지 이상의 이벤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으며 여러분들이 직접 육아를 체험할 수 있고 썬베이비 인형을 통해서 선제적으로 영아에게 이루어지는 사고들의 대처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확실한 심폐소생술을 숙지하시고 몸으로 익히시면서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태양은 새로운 가치에 발맞춰 미래 보건 건강 및 안전산업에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우리나라 국민 모두가 건강하고 안전한 그날까지 최선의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 혁신, 창조적인 기업이 되겠습니다.